안녕하세요, 페튜버 호수입니다. 여러분들은 꾸밀 때 필요한 신발 딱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하면 어떤 걸 추천할 것 같으세요? 저는 당연히 이 더비 슈즈를 추천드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더비 슈즈가 코디 효율성은 정말 좋잖아요. 하지만 또 방심할 수 있는 게 더비 슈즈의 모양을 결정짓는 이 라스트에 따라서 같은 코디라도 완성도가 정말 높은 코디가 될 수도 있고 좀 아쉬운 코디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각 스타일에 정말 잘 맞을 수 있는 더비 슈즈를 총 정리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기본부터 트렌디한 더비 슈즈까지 가격대별로 제가 정리를 해왔으니까 이번 영상 참고하시면 더비 슈즈 구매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더비 슈즈 확인해 볼까요? 자, 첫 번째는 로맨틱 무브 베이스먼트 더비고요. 십만 원 초반대로 되게 저렴한 가성비 더비예요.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볼드한 편이고 둥근 쉐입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영한 느낌이 나서 요즘 많이 입는 와이드 팬츠에 정말 잘 먹는 더비 슈즈거든요. 그래서 이것부터 보여드린 거고, 요즘 캐주얼 룩이나 미니멀 룩에 와이드 팬츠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텐데 그런 면 때문에 데일리로 좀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으니까 아직 더비 슈즈가 없는 십 대, 이십 대 분들 이거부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로맨틱 무브가 이런 배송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아쉬울 수 있다는 거. 또 착샷을 보시면 슬림한 팬츠랑 안 어울리는 건 아니니까 그 점 참고해서 와이드 팬츠 주로 자주 입는다 하시면은 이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닥터마틴 일사육일 모노 블랙인데요. 이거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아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라 생각 드는데 이거는 지금 보시면 십구만 원인데 네이버에서 구매하면은 십만 원 초반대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름처럼 이게 삼월로 나왔고 닥터마틴 특유 캐주얼한 outsole이 적용이 되어가지고 이것도 로맨틱 무브랑 비슷하게 영한 느낌으로 십 대, 이십 대 분들이 매치하기 좋은 그런 입문 가성비 더비 슈즈예요. 하지만 가성비 구두 중에서도 닥터마틴은 특히 좋은 게 가죽을 정말 튼튼하고 짱짱하게 내놔가지고 오래 신었을 때 오히려 질려서 갈아치울 정도로 그만큼 괜찮습니다. 나는 평소에 신발을 험하게 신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권해드릴 수 있겠고요. 이 베이스먼트랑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닥터마틴 모노가 조금 더 날렵하게 빠졌어요. 그래서 슬림한 편인 팬츠에 더 잘 먹거든요. 이 삼월 모노도 와이드 팬츠랑 안 어울리는 건 아닌데 이런 식으로 좀 핏하게 붙는 데님이라든지 슬랙스에 잘 먹으니까 내가 평소에 어떤 핏감의 팬츠 자주 입는지 체크해서 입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조셉트의 런던 제품인데요. 가격은 십일만 원이죠. 이것도 되게 저렴한 입문 브랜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보시면 라스트는 더비 슈즈 하면 딱 생각나는 클래식한 느낌으로 나왔어요. 이 로맨틱 무브보다는 날렵하게 나왔지만 보시면 outsole이 매끈하게 잘 빠졌죠. 아까 닥터마틴이 좀 캐주얼한 outsole이 들어가서 영한 느낌이 있다 했잖아요. 이런 느낌이 좀 잡힌 더비 슈즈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 대부터 삼십 대 분들까지 좀 연령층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더비 슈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한 느낌이 확실히 잡혔어요. 이것도 와이드 팬츠가 안 어울리는 건 아니지만 잘 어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레귤러한 핏감의 팬츠에 되게 잘 먹죠. 비브람솔, 오솔라이트 인솔을 써가지고 확실히 조셉트도 가성비 있게 되게 잘 뽑습니다. 이것도 실물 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개를 각기 다른 포지션으로 여러분들께 십만 원 초반대 입문 더비로 추천을 드리겠고요. 내가 자금을 조금 더 넉넉해서 투자할 용의가 있다, 좀 더 괜찮은 더비 슈즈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조셉트 백일 제품부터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셉트의 프리미엄 라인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굿이어 웰트라고 좀 고급 공법이 들어간 더비 슈즈예요. 이게 라스트가 보시면 되게 비슷하다고 느낄 수 있는 더비 슈즈가 이 버윅의 사사공육 모델이거든요. 이것도 적당히 둥글고 날렵하게 빠졌어요. 이 모델 또한 좀 날렵하게 빠진 편인 모델이라 좀 내가 평소에 핏하게 붙는 팬츠를 자주 입는다 하시면은 이 제품으로 입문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십, 삼십 대 직장인분들이나 내가 평소에 클래식한 포멀 캐주얼 웨어 자주 입는다 하시면은 이 제품 주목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착장도 좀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셋업에 매치를 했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이드한 팬츠에 이것도 안 어울리는 건 아닌데 확실히 이런 느낌이 베스트더라고요. 버윅은 좀 큰 금액이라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것도 가죽 퀄리티도 그렇고 꽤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참고해보세요. 그리고 이어서는 mmrb 레더솔 더비 슈즈인데요. 이게 이름처럼 outsole이 홍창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좀 가죽 결이 좀 러프하잖아요. 이게 유연한 가죽을 써가지고 확실히 착화감 면에서 신경을 쓴 그런 더비 슈즈예요. 아코가 좀 둥글둥글해서 캐주얼한 그런 와이드 팬츠 코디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더비 슈즈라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더비 슈즈를 되게 괜찮게 봤던 게 뭐였냐면은 이게 둥글둥글하지만 옆에서 측면에서 보면은 또 날렵하게 잘 빠질 건 빠졌거든요. 더비 슈즈의 섹시함과 좀 귀염귀염한 그런 둥그러운 느낌도 둘 다 가져갈 수 있어서 포지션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 더비 슈즈도 한번 여러분들이 캐주얼 코디 자주 입는다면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 삼십 대 분들한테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어서 버윅의 사사공육 모델인데요. 이것도 정말 더비 슈즈 하면 빼놓을 수 없을 정도로 괜찮게 알려진 모델이죠. 라스트 또한 적당히 둥글고 날렵하게 빠져가지고 아까 조셉트랑 마찬가지로 정말 데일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클래식한 더비 슈즈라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요즘 트렌디하게 매치하는 와이드 팬츠랑은 그렇게 잘 맞는 느낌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 격식 있고 포멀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더비 슈즈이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조금은 핏하게 붙는 팬츠 자주 입는다 하시면은 이 제품을 좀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도 홍창으로 나왔고 가죽 퀄리티나 이런 거를 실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대 되면은 군더더기 없이 정말 쭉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급의 더비니까 참고해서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버윅 사사공육 모델이랑 비슷한 포지션으로 로크 칠칠일 모델을 많이 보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코 부분이 살짝 이렇게 눌리면서 좀 더 날렵하게 빠진 게 특징이거든요. 이 버윅 사사공육 모델보다는 좀 더 dressy하고 포멀한 느낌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캐주얼보다는 포멀한 코디를 더 자주 입는다 하시면은 이 로크 제품으로 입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버윅 제품이 확실히 더 둥글둥글하죠? 이것도 굿이어 웰트에 홍창으로 나와가지고 착화감이 되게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좀 비싼 거 나왔습니다. 알든 구구공, 이것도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고가의 더비 슈즈 중에 정말 스테디 중에 스테디죠. 알든에서는 이 구구공이랑 구구공일 이 모델이 제일 유명한데 구구공 같은 경우에는 버건디 컬러예요. 이게 코도반이라고 말 엉덩이 가죽을 사용한 그런 더비 슈즈인데 신고 관리하면서 생기는 주름이라든지 컬러감이 되게 이쁜 더비 슈즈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실물로 보시면 버건디 컬러가 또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아서 데일리로도 많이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더비 슈즈라 보시면 됩니다. 적당히 날렵하고 둥글둥글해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영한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 분들한테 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짱짱한 프리미엄 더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 잘 뽑는 고가의 구두 브랜드들이 있는데 트렌디한 더비 슈즈도 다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바로 트렌디하게 매치할 수 있는 더비 슈즈들을 짚어볼 거예요. 자, 스퀘어토 더비 슈즈를 먼저 보기 전에 이런 구이디나 마르셀 같은 좀 둥글둥글하고 볼드한 더비 슈즈부터 볼 거예요. 요즘 이런 더비 슈즈들이 캐주얼 룩에 많이 매치하려고 주목이 되고 있는데 darkwear, gothic wear 이런 거에 좀 잘 붙는 그런 아이템들이거든요. 보시면 가죽도 되게 이렇게 쭈글쭈글 주름져 있고 빈티지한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더비 슈즈라서 많은 분들이 캐주얼 웨어에도 잘 붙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가성비로 합리적이게 접근할 수 있는 걸 짚어드리면 일단 먼저는 조셉트의 밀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마르셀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죠. 좀 더 둥글둥글한 느낌이 강하고 확실히 앞코가 살짝 들려가지고 이 쉐입감이 되게 이쁘게 잘 빠졌습니다. 근데 가죽 자체는 좀 매끈매끈하게 나와가지고 이런 마르셀 특유 약간 살짝 러프한 느낌? 이런 게 덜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데일리하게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와이드 팬츠, 와이드 데님 이런 거에 되게 예쁘게 덮어지는 그런 슈즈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요즘 트렌디한 코디 매치하고 싶은 분들은 이 밀턴 제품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귀여운 느낌으로 십 대 분들부터 이십 대 한번 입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그라더스인데요. 이건 domestic 브랜드예요. 근데 제가 실물로 매장 가서 보니까 이 더비 슈즈 진짜 잘 뽑혔더라고요. 이 빈티지한 구이디 같이 좀 러프한 질감의 레더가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맛이 살아있고 동글동글합니다. 캐주얼한 코디에 되게 잘 먹어요. 그래서 평소에 널널한 팬츠의 핏감을 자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그라더스 더비 주목해보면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게 좀 재입고가 너무 늦어져가지고 구매하기가 좀 까다롭다는 거, 그거 말고는 진짜 괜찮고 만족감이 높을 수 있는 더비 슈즈다 라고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르셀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게 좀 신다 보면서 이 주름 잡히는 게 되게 멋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와이드 팬츠로 덮었을 때도 앞코 살짝 이렇게 올라오면서 되게 이쁘죠. 광택감이 여기 앞코 부분에 좀 적당히 있어가지고 와이드 팬츠로 싹 덮었을 때 그 둥글둥글한 쉐입감이 도드라지면서 되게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그리고 끈도 좀 길게 축 늘어뜨릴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되게 매력적인 그런 제품입니다. 확실히 이게 되게 좀 섹시한 느낌도 들면서 귀여운 느낌도 같이 들어가지고 요즘은 좀 이런 느낌의 더비를 꼭 구비해보고 싶긴 했었어요. 네, 확실히 금액이 비싸긴 비싸서 그렇지 제품의 퀄리티나 이런 거를 실물로 보게 된다면은 이거 왜 많이 사는지 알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구이디. 구이디 제품 같은 경우에도 옵스큐라에서 제가 실물을 봤는데 아, 진짜 이것도 묵직해요. 진짜 너무 예뻤고 레더가 쭈글쭈글 하잖아요. 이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 멋진 거예요. 이 끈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딱 느낌이 너무 멋있어요. 남자다운 느낌도 들면서 좀 귀여운 느낌도 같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랑 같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구이디까지 같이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죽 퀄리티는 되게 끝내주더라고요. 자, 다음은 닥터마틴 스틸토 더비 슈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라프 시몬스 콜라보의 대체품으로 주목을 했었어요. 그래서 품절도 되게 금방 됐는데 이게 쉐입도 보시면 되게 볼드하고 이 앞코 쪽에 포인트가 돼서 와이드 팬츠로 덮었을 때 되게 매력적인 제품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앞코도 살짝 들리면서 그 앞서 보여드렸던 구이디라든지 마르셀이라든지 이런 와이드 팬츠로 덮었을 때 포인트가 되는 그런 round toe 더비 슈즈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나는 좀 힙한 코디, 스트리트한 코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틸토 더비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는 square toe 더비 슈즈를 볼 거예요. square toe도 확실히 자리를 잡아서 너무 과하게 디자인이 들어간 게 아니라면은 유행이 그렇게 타진 않으니까 그런 점 참고해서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첫 번째 더비부터 보면은 십만 원 초반대에서는 확실히 로맨틱 무브가 괜찮게 뽑았어요. 이게 쉐입이 보시면은 앞코가 살짝 들리면서 둥글둥글한 느낌이 있고 스퀘어한 느낌이잖아요. 되게 모던하고 절제된 느낌이라 두루두루 좀 활용하기 좋은 그런 square toe 더비 슈즈예요. square toe 더비 슈즈는 발등을 살짝 덮었을 때 이 앞코 부분이 되게 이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되게 이상적이게 잘 뽑힌 더비 슈즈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와이드 팬츠로 덮었을 때 앞코 쉐입 되게 이쁘죠? 이런 느낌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레귤러 핏감에서 와이드한 널널한 팬츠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로맨틱 무브 square toe 더비 슈즈 주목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셉트의 폴이라는 모델은 좀 더 얄쌍하게 나왔어요. 보시면 로맨틱 무브는 좀 볼드한 느낌이 있는데 조셉트는 앞코도 거의 안 들리고 날렵하게 빠졌잖아요. 그래서 나는 좀 더 섹시한 느낌으로 코디를 빼주고 싶은 분들은 이 square toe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과하지 않게 적당히 각진 그런 느낌이고요. 지금 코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belted 슬랙스에 매치하면 섹시한 느낌, 포멀한 느낌이 살잖아요. 그래서 이런 코디도 참고해 보시면서 나는 평소에 이런 남친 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square toe로 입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기본 square toe 더비 슈즈 체크해 봤고요. 좀 더 트렌디하고 힙하게 매치할 수 있는 더비를 체크해 볼 건데, 첫 번째는 이 앤더슨벨 스퀘어 마틴 더비 슈즈예요. 요즘 트렌디한 감성으로 뽑힌 더비 슈즈를 찾을 때 확실히 구두 브랜드보다 이런 감각적인 브랜드가 디자인만큼은 더 잘 뽑거든요. 근데 또 겉만 번지르르하게 내놓은 제품은 또 아닌 게 실물로 매장 가서 보면은 브랜드의 이미지에 맞게 되게 괜찮게 갖춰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걸 참고해보시고 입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확실히 앤더슨벨이 보헤미안, 약간 좀 스트리트한 그런 느낌이 있는 착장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힙한 느낌으로 매치할 수 있는 square toe 더비 슈즈를 찾는다 하시면은 일단 먼저 앤더슨벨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로스트 가든의 볼 더비 슈즈인데요. 가격대가 삼십만 원으로 좀 비싸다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요즘 하이엔드 브랜드 감성으로 잘 뽑는 수제화 브랜드가 이 로스트 가든이거든요. 원래 로가 폼이 아니랬었는데 재작년인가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감각적인 좀 하이엔드에서 볼 법한 그런 디자인들을 안 짜치게 내놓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요즘 잘 없는 느낌이기도 하고 뭔가 아빠 구두가 떠오르는 듯한 그런 레트로한 느낌으로 잘 뽑혀가지고 귀엽게 코디가 가능하겠더라고요. 이게 앞코가 이름처럼 공같이 포인트가 되는데 이거 실물로 제가 또 소싱을 받아서 makeover 할 때 써봤었거든요. 가죽 퀄리티라든지 이런 outsole 있죠. 이것도 되게 퀄리티도 좋았고 가격대는 있지만 구매할 이유는 확실하다는 거, 그런 점 참고해서 이런 좀 귀엽고 레트로한 느낌의 더비 찾고 있었다면 한번 주목해보세요. 다음은 아더에러 더비 슈즈입니다. 이것도 가격대가 어마어마하죠? 이번에 제가 이거 실물 매장 가서 싹 다 보니까 비싼 만큼 확실히 가죽이라든지 outsole이라든지 퀄리티적인 면을 잘 맞춰놨더라고요. 비싸도 살만한 이유는 확실했던 제품이었고, 그리고 보시면 아더에러답게 디테일이 군데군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아더에러를 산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독특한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코디했을 때 제 남들이랑 뭔가 좀 다른데? 이런 느낌을 확 가져가면서 트렌디한 느낌을 뽑아낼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을 좀 참고해서 남들이 좀 잘 안 신는 그런 더비 슈즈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 아더에러 커브 더비 한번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 내가 자금이 넉넉해서 고가를 달릴 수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 보테가를 추천을 드리는데 타이어 더비 이거랑 바운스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보테가가 로고 플레이 없어도 잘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컬러감 쓰는 게 되게 매력적인 브랜드예요. 가죽 퀄리티는 뭐 말할 건 없고 글로시한 느낌도 적당하고요. 보시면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컬러감이 톡톡 튀는 게 와이드 팬츠에 이렇게 예쁘게 매치할 수 있는 더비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확실히 컬러감적인 면이나 이런 쉐입적인 면이 되게 예쁘게 나와서 자금이 되시는 분들은 보테가까지 이렇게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더비 슈즈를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절 혹시 처음 보신 분이라면 구독 버튼 꼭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유바!